오케이, 무선모 아시아품다. 제품 이름은 지와이 사백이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는 엑스 오천, 변속기는 씨알 팔백이죠. 팔백? 어, 씨알 팔백으로 하셨고요. 그 다음에 밑 아차 가서 여기 보시면 오, 메탈로 어, 바꾸셨고, 메탈 스티어링을 메탈로 바꾸셨고, 그 다음에 변속기도 좋고요. 변속기가 아마 몇 짜리죠? 어, 맥스 텐이네, 맥스 텐. 그 다음에 어, 모터는 이천오백 케이브이 삼육칠공. 그 다음에 배터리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충전하셨다고 합니다. 자, 오케이. 방수했고요. 중요한 거는 지와이 사백, 지와이씨 사백인데요. 바디를 씌워가지고, 바디는 우리께서 따로 특별히, 특별히 원래는 치타인데, 자, 이제 밝은 색깔로, 예, 밝은 색깔로 이제 바꾸셨어요. 자, 살짝 한번 우리님께서 음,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조정을 세팅했으니까요. 육십 퍼센트로 한번 살짝 띄워볼게요. 이거 잠깐만 꽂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 핀을 꽂겠습니다. 넓게 볼게요. 넓게, 예, 넓게 봅니다. 예, 벌써 꽂으셨고, 자, 이쪽은 제가 꽂을게요. 자, 이 꽂는 게 요, 요것도 되게 좋아요. 꽂아주시고, 자, 그래서 넓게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한번 할 것 같아요.
네.
오, 직진성 좋아졌고요. 직진, 직진성이 아까 훨씬 좋았어요. 직진. 오케이. 차가 꼭 스텔스 같아요. 너무 조용한데요. 뒤에서 사람 올 때 날려줘야 될 것 같아요. 다른 차 같은 경우는 그래도 기계 소리가 나는데 얘는 기계가 원래 메탈로 되어 있는 기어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예, 굉장히 부드러운 것 같아요. 어, 삼선 슬리퍼. 네, 좋네요. 여름의 아이템이죠. 핫 아이템. 삼선 슬리퍼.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다시, 그전에도 직진이 나왔지만 직진도 잘 나오기 위함은 바로 지와이씨, 비와이씨가 아니라 지와이씨 사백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마지막 인사 가지시면서 우리 천천히 굴러가면서 할까요?
네.
예. 그래도 차 주인이 회원님이신데 회원님께서 주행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해봐야 되겠죠. 자, 크게 하고. 그쵸. 아무래도 뭐 제가 주행해도 회원님께서 주행을 잘 하셔야죠. 육십 퍼센트는 좀 빠르지 않나요? 괜찮아요?
어, 예, 빨라요.
그러면 좀 속도 줄일까요? 속도를 잠깐만요. 몇 프로지? 육십, 백, 육십, 네, 육십에서 몇을 줄일까요? 육십에서 오십을 줄일게요. 오십, 오십으로 줄입니다. 오십으로 오십, 사십오?
네.
오케이, 사십오로 했습니다. 살짝 한번 해보세요. 사람이 많으시니까 네. 조심조심. 예. 조심조심. 한번 가면서 하죠. 가면서.
그래서 직진이 쭉 나오죠. 쭉 완전히 쭉. 예, 지와이씨 사백 직진을 위해서라면 변, 어, 자이로를 한번 교체하시면 어떨까 합니다. 지와이씨 사백입니다.